깝스매스. 자, 갑니다. 두 번째 유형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을 무한대 곱하기 어떤 꼴로 어, 꼴로 바꿔서 판정하는 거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사실 이 문제를 푸는 어, 첫 번째 방법은 요게 아니기는 해요. 그러나 이 방식과 이 내용을 알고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극한에 대한 어떤 공부를 하시면 나중에 진입 판정하고도 연결이 되거든요. 같이 한번 잘 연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사실 이게 되게 아무것도 아닌 얘기긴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한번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한없이 커지는 친구가 하나 있는데 그 한없이 커지는 친구하고 삼을 곱하면 어떻게 돼요? 한없이 커지는 상태가 돼요. 이거 이해되시죠? 당연한 거죠. 한없이 커지는 친구랑 마이너스 이를 곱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발산하는 형태가 됩니다. 한없이 커지는 친구와 한없이 커지는 친구를 곱했어요. 한없이 커지겠죠. 한없이 커지는 친구와 한없이 작아지는 친구를 곱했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한없이 작아지겠죠. 한없이 커지는 친구와 삼을 더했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한없이 커지는 거죠. 뭐 빼도 마찬가지일 거고. 이런 것들은요, 그냥 우리 딱 보면 아는 거잖아. 확인이 되잖아. 확인이 된다고. 얘가 어떤 식으로 될지가 한눈에 보인다는 얘기예요. 확인이 된다고. 무슨 말인지 돼요? 그런데 이렇게 된 애랑 영으로 가는 거는 확인이 돼, 안 돼? 안 돼요. 아까 봤잖아. 그치? 이런 걸 부정형이라고 얘기한다 그랬고, 얘는 뭐가 될 수도 있고 무한대로 갈 수도 있고 영으로 갈 수도 있고 상수로 수렴할 수도 있고 다 됩니다. 이런 걸 뭐라고 불러? 부정형이라고 부르는 거야. 이해되지? 근데 이걸 가르쳐 주려는 게 아니라, 그럼 거꾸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 어떤 것이 한없이 커지고 있는 상태인데 이 친구의 정체는 내가 알 수가 없어요. 너는 지금 음흠이야. 그런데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얘가 삼으로 수렴한대 라고 거꾸로 본다면 이 상황을 만들 수 있는 이 네모는 뭐밖에 없다? 영으로 가는 것밖에 없다. 그거 말고는 이런 값이 나올 수가 없다. 무슨 말인지 되시죠? 얘가 영으로 가면 무조건 삼이냐 하면 그렇지는 않지만 이게 삼이 나오려면 얘는 반드시 뭐 해야 된다? 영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지금처럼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을 이렇게 무한대 곱하기 어쩌고 꼴로 바꾸는 순간 뭐가 편하다? 극한값 판정이 편하다. 사실 우리 무한대 빼기 무한대도 부정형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나름의 식변형을 통해서 식변형을 통해서 뭐로 바꾼다? 무한대 곱하기 영꼴로 바꿔서 어, 뭐 무한대 곱하기 상수꼴로 바꿔서 판정을 하면 이렇게 우리가 한눈에 보기 편한 형태로 판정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개념을 배우실 때 이런 내용을 보신 적이 있을 거야. 물론 사실 이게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이게 좀 알면 여기에서 이제 약간 연결이 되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봐봐. x가 무한대로 가는데 하나가 x고 하나가 마이너스 x제곱이에요.
자, 이렇게 된다고 생각해봐. 그럼 이 친구의 극한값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이게 너무 쉬운 얘기긴 하거든요. 일단 첫 번째, 방금 전에 배웠던 그래프로 보게 되면 이게 위로 볼록인 이차 함수가 될 거고 x축이 한없이 커지면 어떻게 돼요? 한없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뭐가 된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그냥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예요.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되지? 어, 뭐 어려운 것도 아니죠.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우리가 분리를 해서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얘가 x잖아요. 얘가 사실 x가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로 가거든요. 그리고 얘를 보시면 일, 이, 삼, 사, 짠짠짠짠 이렇게 해서 커지는 값이 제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요 뒤쪽에 있는 x제곱도 보시면 이것도 무한대예요. 그죠? 한없이 커지죠. 다만 얘는 좀 빨리 커져요. 일, 사, 구, 십육 이렇게 커집니다. 그러면 이 둘의 값의 추이를 보시면 두 개를 빼는 거기 때문에 얘는 영, 얘는 마이너스 이, 얘는 마이너스 육, 얘는 마이너스 십이 이런 식으로 가면서 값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는 것도 확인이 되죠. 그러니까 사실 지금처럼 생겨있는 얘를 우리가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우리는 사실 답만 구하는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한눈에 보면 보입니다. 그냥 아 그냥 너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이걸 가르칠 때 어떻게 가르치냐면 이 아이를 판정할 때 어떤 짓을 한다? 최고차항으로 뭐 한다? 차항으로 묶는다 이런 얘기를 좀 하거든요. 묶는다. 누구로? 일 차와 이 차가 있다면 이 차로 식을 묶어요. 강제로. 그래서 얘를 어떻게 식을 바꾸냐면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으로 묶을 거거든 이라고 하면 얘 같은 경우는 뭐가 되고 x분의 일 이렇게 식이 남게 되고요. 얘 같은 경우는 누가 나와? 빼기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남게 되죠. 그러면 얘를 x제곱으로 묶으면 x가 무한대로 가면 얘는 그냥 뭐가 되고요? 무한대로 간다가 되고요. x가 무한대로 가면 얘는 어디로 가고요? 영으로 가고 얘는 마이너스 일로 가니까 이게 어디로 가요? 마이너스 일로 간다. 즉 무한대로 가는 것과 마이너스 일로 가는 것의 곱이 된다. 이렇게 보면서 이 친구를 판정할 때 뭐라고 본다? 마이너스 무한대라고 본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걸 꼭 해야 되나요? 이 방식을 꼭 취하면 이걸 판정할 수 있냐? 하면 그렇지 않아요. 그냥 딱 보면 보이는 건데 여기서 굳이 이런 내용을 가르친다고 최고차항으로 묶는다. 왜 가르치냐면 이 도구를 배우라는 거예요. 이 도구. 그러니까 이걸로 이 극한값을 구하세요가 목표가 아니라 우리는 어떤 짓을 할 수 있다? 이 판정하기 까다로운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을 뭐로 해서 식변형을 통해서 판정하기 쉬운 무한대 곱하기 상수꼴로 바꿀 수가 있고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뭐다? 최고차항으로 묶는다라는 거야. 이런 방식을 취하면 우리는 그냥 계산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좀 손쉽게 판정할 수가 있거든 하면서 이 반, 어, 방법을 좀 도구를 알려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방법을 활용하는 예제가 바로 밑에 보이는 이 예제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정말 이것도 말씀드리면 시험에 좀 잘 나오기도 하는데 어렵지도 않아 심지어. 그러니까 이거는 잘 챙겨가시면 너무너무 간단하게 풀 수 있으니까 잘 정리를 하시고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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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보자고 문제를. 그러니까 그 오른쪽 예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에프엑스가 x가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갔을 때 얘가 이제 무한대로 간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여기는 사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 지엑스 그리고 여기에는 일로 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서 x를 무한대로 보낼 때 얘는 에프엑스, 여기는 삼 지엑스, 그리고 여기는 구 에프엑스, 그리고 여기는 빼기 오 지엑스. 이렇게 생긴 친구의 극한값을 한번 구해봐. 이게 문제입니다. 됐죠? 자, 근데 이게 보통 개념서에는 막 이 친구를 에이치엑스로 치환해서 식변형에 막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 우리는 여기서 저기 보이는 누구를 이용해서 저 극한값의 성질을 이용해서 좀 간단하게 판정하는 것들을 배워볼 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는 뭐냐? 에프엑스가 어디로 가요? 어, 무한대로 갑니다. 됐죠? 에프엑스가 한없이 커지는 상태가 돼요. 그리고 나한테는 뭘 가지고 있냐면 얘가 한없이 커지는 상태에 있는데 이 친구도 뭔진 모르겠지만 두 개를 뺐더니 일이 됐다. 이런 식을 하나 줬어요. 오케이? 그럼 생각해보면 얘가 무한대로 가는데 얘가 무한대로 가는데 이게 상수라고 생각해봐. 삼으로 가. 그럼 여기 보이는 애가 일이 나올 수가 있나? 없죠? 그러니까 무조건 얘는 어디로 가야 돼? 무한대로 가야 돼. 이게 사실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을 다룰 때 어떤 짓이 가능하냐면 아까도 얘기했죠? 식변형을 통해서 뭐로? 무한대 곱하기 빵꼴로 바꿀 수 있어. 이게 포인트니까 지금 내가 확실하게 하고 있는 누구를 기준으로? 에프엑스를 기준으로 얘를 묶는 거예요. 어떻게? 에프엑스로 식을 묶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될 거냐면 사가 될 거고 여기는 빼기 뭐가 돼? 이 곱하기 어, 사, 사, 사. 사면 얼마가 돼야 되죠? 어, 그냥 이거는 그냥 쓰면 되죠. 이 어, 에프엑스분의 이 지엑스다. 뭐 이렇게 이제 식이 들어갈 거죠. 음. 에프엑스로 묶으면 곱해지면서 이 지엑스가 되고 는 일이다. 뭐 이런 형태로 이제 식을 바꿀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럼 얘를 내가 에프엑스로 이렇게 강제로 묶었어. 그러면 이제 어떤 상황이 되냐 하면 에프엑스는 어디로 가고? 무한대로 가고 이 친구는 사실 아직 어떤 상황인지는 잘 모릅니다. 너의 정체는 아직 잘 모르겠어. 하지만 얘네들의 극한값이 두 개가 곱해졌을 때 어떤 형태가 되냐면 극한값이 뭐가 나와야 돼? 일이 나와야 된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또 생각. 하나가 무한대로 가는데 얘는 뭔지 모르지만 너는 일이야. 그러면 어, 그 결론. 이 친구는 어디로 간다 무조건? 영으로 간다. 이 얘기잖아. 그죠? 그럼 얘가 영으로 간다면 얘가 어디로 가는 거예요? 영으로 가는 거죠. 그럼 얘가 영으로 가려면 이게 사로 가니까 이게 어디로 가야 돼요? 사로 가야 되죠. 즉 에프엑스분의 지엑스는 어디로 간다? 이로 간다. 이렇게 된다는 거지. 얘는 어디로 가요? 이로 가야 되겠죠. 됐어. 그래서 결론 어떻게 된다? 따다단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분의 지엑스는 어디로 갈 거예요? 음, 이로 갈 거예요. 이렇게 확인이 되는 거야. 됐을까요? 자, 그럼 이걸 이용해서 저기에 있는 값을 구하면 되는데 잘 보세요. 나는 지엑스를 가지고 있는데 지엑스를 가지고 있는데 지엑스의 극한값은 모르겠으나 그 친구를 누구로 나누게 되면 에프엑스로 나누게 되면 극한값이 이라는 걸 알죠. 그럼 나는 이 식을 그대로 쓸 것이 아니라 이 지엑스 밑을 다 누구로 만들기 위해 에프엑스분의 지엑스로 만들기 위해 여기도 뭐로 나누고 에프엑스로, 여기도 에프엑스로 나누어서 식변형을 할 겁니다. 그럼 너는 에프엑스로 나누면 뭐가 되고요? 일이 되고요. 너는 삼 곱하기 에프엑스분의 지엑스가 될 거고, 그리고 여기는 구가 될 거고요. 여기는 오 곱하기 에프엑스분의 지엑스다. 이렇게 이제 식변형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는 지금 얘네들의 극한값이 다 어디로 간다는 걸 알았으니까 이로 간다는 걸 알았으니까 너도 이로 가고 너도 어디로 갈 거다? 이로 갈 거다. 따라서 전체 극한값은 어디? 분자가 칠, 분모는 빼기 일 이러면서 마이너스 칠이에요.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거야. 아시겠죠? 자, 육 번.